형은 핵논란 같은 거 없어. 다른 유튜버는 많던데.
공식 카페에 내가 글 하나를 봤는데 재민TV 계모택으로 누가 신고를 해놨어. 나는 그냥 그렇게 신고하고 장난으로 신고하고 댓글에 크크크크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 망할 놈의 카페 네이버 카페 운영자 그거를 검토하겠다고 댓글 다는 게 너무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얘는 내가 죽였고 기차에 치인 애 누구야? 기차에 치인 애 얘? 얜? <laughs> 아니 뭐 하는데? <laughs> 걸음 마이클 잭슨이냐? 야! 니 마이클 잭슨이가! 아니 요즘 컴퓨터들 <laughs> 그 와중에 멈췄어. 아니 얘 걸음걸이, 얘 걷고 얘 심지어 아유 깜짝이야. <laughs> 배그 참 재밌는 거 많다 진짜. 배그가 시체 어디 갔노? 어? 원래 시체 나오는데? 원래 시체 나오거든. 어? 아이고 삭발할까? 근데 뭘 물어봤지 내가? 유도 아니다. 나 진짜 기억 안 나서 그런 거야. 근데 물어본 게 없는데. <laughs> 오늘은 주장 안 해? <laughs> 아까 했어. 아까 시청자들이랑 다 같이 했어. 시청자들 이제 재미 들린 것 같던데. <laughs> 이제는 시청자들이 먼저 와가지고 오늘은 주장 안 하냐고 먼저 묻고 앉았네. 와 진짜 진짜 재민TV 방송 진짜 진짜 다이나믹하다 진짜. 보통은 주장 왜 하냐고 욕하고 막 뭐라 하고 막 이 유튜버의 구독을 취소하세요 막 이러고 막 난리 나는데 우리 재민TV 시청자들은 방송 오자마자 형 오늘 주장 안 해? 나 준비됐어. <laughs> 나 연기할 준비됐어. <laughs> 대단해 우리 재민TV. 어? 대단해 우리 재민TV 유튜브 친구들. 이따가 주장할 만한 상황 생기면은 형이 말해줄 테니까.
내일의 대린.
스르륵! 오우씨.
요판 진지하게 갈게. 나 스르륵 베릴 조합으로 치킨 한번 먹고 싶거든. 좀 멋있잖아 뭔가. 스르륵 베릴 조합으로 치킨 먹으면 뭔가 좀 멋있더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빨리 이해해. 재민TV 신형 많이 늘었다 인정한다 손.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솔직히 형 2년 봤는데 배그 실력이 드디어 늘긴 했더라.
맞지?
예전엔 진짜 눈 썩었어. 지금은 진짜 나아진 거야.
어 맞아. <laughs> 야.
키키누니 키키 썩었땡 키키키키키.
아 근데 진짜 옛날에는 눈 썩었다고 말해도 될 정도야. 예전에는 진짜 사람들이 내 영상 보면은 와 진짜 못한다 이걸 넘어서 가지고 이 새끼 미쳤나 이거 이런 정도 리액션? 그 정도의 리액션을 했었어 예전에는. 좀 시청자들이 너무 못해서 욕도 하는 지경까지 갔었어. 근데 많이 늘었지. 나도 배그를 3년 넘게 했는데 늘어야지.
그래 3년 하면 늘어야지. 키키키키키키 잘한다.
그러니까 3년 하면 늘어야 된다니까. 3년 했는데도 안 늘면 그게 사람이가 도라이 새끼. 템 다 먹었다. 템 파밍 끝. 어? 진짜 템 파밍 끝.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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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사냥을 시작하도록 하지.
겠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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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세발 컷. 타, 타. 세발 컷. 어? 바꿔도 되긴 했어. 그러니까 3년 했는데도 안 늘면 그게 사람이가 도라이 새끼 지금. 에임 진짜 개쓰레기다 진짜. 진짜 에임 진짜. 채팅 대가리 흔드는 거 개웃기네. 편집자야, 편집자야. 너 머리 흔드는 거 또 막 슬로우 모션 이런 거 하지 마라. 진짜 죽는다 진짜. 아니 너거? 너거 내가 오줌 방송하면 볼 거가? 내 하여튼간에 오줌 누러 갈 때마다 채팅창 보고 있으면은 신기하다 진짜. 진짜 신기하다 진짜. 참 신기한 애들 많어. 아니 봐야지 무조건 볼 거임. 미쳤나 이것들이. <laughs> 참나 진짜 오줌 방송을 왜 보는 참.
19금 걸고 오줌 방송 가자. 내 진짜. 아이고, 내가 나중에 늙어가지고 나 진짜 늙어서도 방송한다 그랬잖아 내가. 나중에 내가 늙어가지고 오줌을 내 힘으로 못 누고 그 관을 통해서 오줌 누는 그날이 오면은 내가 관까지는 보여줄게. 그 줄 연결돼 있는 거 있지. 오줌 방송은 못한다.
김용아님 슈, 나 꼭 불러줘요. 소변줄 내가 끼울래. 저요 저요.
비뇨기과에서 소변줄 끼우는 것도 <laughs> 아니 근데 너는 <laughs> 가만히 보고 있다가 성기와 관련된 대화만 나오면 나오더라. 내가 나중에 한번 실험 한번 해봐야겠다. 고추! 이러면은 갑자기 유랄라지가 <laughs> 슈퍼채팅하면서 네? <laughs> 야! 요즘 잠깐만, 요즘 젊은이들, 요즘 우리 애기들 내 질문 하나 하자. 형 때는 있잖아. 형이 포경수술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뭐 알약 같은 걸 먹어. 뭔지 몰라 먹으래. 먹었어. 그럼 한 30분 40분 있나? 그러다가 이제 그 수술실로 들어가면은 그 게임보이, 미니 게임보이 있지. 미니 게임보이 요만한 거 있어. 이렇게 하는 거. 요거를 하고 있으래. 그래서 누워 이렇게. 누우면은 이제 요 앞에 이제 천쪼가리를 막아. 천쪼가리를 막고 난 이렇게 게임하고 있는 길에 이렇게 게임. 이렇게 게임하고 있으면 다 끝났대. 근데 내가 그때 아, 좀만 더 하면 안 돼요 이러면서 그때 보스 잡고 있었는데. 아무튼 막 요즘은 어떻게 하는데? 나 여자야. 그래. 여자라도 알 건 알아야지. 슬기로운 성생활. 요즘은 어떻게 하는데? 너무 유익하다. <laughs> 요즘도 이래 하나? 요즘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다 갑자기. 잘 알겠지?
아오 포경수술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다. 마취 주사를 놓을 때와 풀린 뒤 긁고 매일 아침 끔찍해.
잠깐만, 마취 주사라고? 주사를 놓는다고? 어디에? 어디에? 오씨 어디에? 오! 동서남북으로 맞는다고? 거기에다가? <laughs> 동서남북. <laughs> 배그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예, 착각하지 마세요. 배그방송이에요. 배그방송. 자, 치킨 먹겠습니다.
형은 핵논란 같은 거 없어. 다른 유튜버는 많던데.
공식 카페에 내가 글 하나를 봤는데 재민TV 계모택으로 누가 신고를 해놨어. 나는 그냥 그렇게 신고하고 장난으로 신고하고 댓글에 크크크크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 망할 놈의 카페 네이버 카페 운영자 그거를 검토하겠다고 댓글 다는 게 너무 너무 진짜 치욕스러워.
아니에요 님들 오라버니 테두리 핵 있어요.
없다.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많이 찾아오는데 사람들이. 야 근데 총알이 왜 이리 없노? 야 자리 별로 안 좋은데?
야, 사우나! 어머나, 사우나! 얘는 컴퓨터, 얘는 컴퓨터, 괜찮아, 괜찮아. 아씨, 기다리고 있을걸! 아이, 엉엉. 쟤 둘이 싸우게 냅두고. 어, 깜짝이야. 여기 누구 있으면 어떡하지? 여기 위에 못 올라가나? 이거 못 올라가나? 어떡하지? 총소리에 이끌려 나도 모르게 들어와 버렸어. 여기로 올라갈까? 왜 치킨이야? 왜 치킨이지? 위치 확인했고 화염병 잘 던졌고.
짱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어차피 자기장 바뀌구나. 아, 어차피 자기장 바뀌고 얘네들이 기절한 애들이 그냥 얘가 혼자 살았고 그냥 혼자 해보겠다 하고 그냥 안으로 들어갈 준비하고 있었네. 맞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지? 자기장 다가오고 살리지는 못하겠고 한 명은 죽였고 1대1 상황이고 그럼 그냥 내 혼자 해볼게 이러고 그냥 가는 상황이었네.
결론 오라버니 왜 이렇게 잘해 손캠에 빨리.
야, 나 손캠 해도 돼? 자, 재민TV 최초로 손캠 갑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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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안 누를 것 같은데.